님, 네, 지금 내란 특검이 이루어지고 있고 군에서도 내란에 관계된 조사가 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내란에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얘기했지만 조금이라도 관여됐다면은 수사를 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국민적인 의혹이 있는 분야는 조사와 수사가 필요하다고 보죠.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가장 천인공노할 일이 전 국방부 장관이 원점 타격을 해서 그 오물풍선에 대해서 원점 타격을 강요한 그런 정황들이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전쟁을 유발하는 원점 타격한다면은 그 오물풍선에 북한 후방 한 10km, 15km 지점일 텐데 포사격하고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원점 타격을 제일 먼저 얘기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그 부분은 지금 정확하게 제가 이제
저는 그때는 제일 먼저 얘기하신 분은 앞에 계시는 성일종 위원장님이에요. 작년 7월에 북한이 오물풍선으로 국민에게 조금이라도 피해를 발생하면은 즉시 무력 도발로 간주하고 원점 타격해 강력히 보복하겠다는 방침을 세웠다. 그런 발표를 해서 그때 제가 엄청 이것은 전쟁을 유발한다고 비난을 했었고, 그리고 또 9월 달에 또 방송에 나가서도 원점 타격의 필요성을 얘기했어요. 다 연관성이 저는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실제 전 국방부 장관한테 김용현한테 이런 원점 사격을 부추기지 않는가라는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가 국방부 내에 TF를 구성을 해서 전반적인 사항을 조사를 해왔고 또 1월 말까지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 작년 7월에 군에서 이렇게 방침을 세웠다라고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원점 사격의 필요성을 얘기했을까? 이것은 당연히 김용현 국방부 장관과 내통해서 한 것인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 분야도 국방부 자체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두 번째는 그래서 이것은 꼭 밝혀져야 돼요. 전쟁을 유도했다. 이것은 엄청나게 큰 사건이죠. 또 그 윤석열 탄핵을 막기 위해서 탄핵이 공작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라고 끊임없이 국민의힘에서는 했어요. 두 사람이 공작을 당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탄핵의 결정적인 증거를 제기한 사람이 홍장원의 메모였고 한 사람은 곽종근 특전사령관이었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곽종근 특전사령관을 제가 가서 12월 7일인가요? 가서 인터뷰하면서 요원을 끌어내라는 것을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라고 회유를 해서 했다라고 공작을 해서 본인들이 탄핵이 안 돼야 되는데 탄핵이 됐다라고 공격을 하고, 거기에 그 당시 국민의힘이 그 가세를 해서 저를 마치 엄청 공작한다고 했고요. 많은 데서 또 고소 고발까지 했어요. 사실은 박선원 의원까지 다 대부분 무죄로 무혐의로 났고요. 그것만이 아니라 홍장원에 대한 것도 가장 결정적인 것이 받아적인 그 체포 명단에 대한 그 메모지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조태용 전 국정원장은 CCTV를 그때 보여주면서 조작됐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네.
그 CCTV는 사실 국정원법에 의한 공개되지 못하는 건데 공개를 하면서 했는데, 여기에도 오늘 로컷 뉴스에 보니까, 로컷에 보니까 성일종 위원장이 관여가 된 정황으로 나와요. 특검은 2월 12일 날 조태용 성일종 통화 정황을 포착했다. 성일종은 정부 질문 때 홍장원 CCTV를 첫 거론했고 다음 날 조태용도 탄핵 심판에 나와 CCTV를 언급했다. 다 연관이 있는 거죠. 조태용하고도 내통이 된 걸로 보여요. 그 기록을 보니까 당시 성 의원은 김석우 당시 법무부 차관을 상대로 국정원 차장 홍장원이 국정원 원장 공간 앞에서 받아 적었다고 했다. 국정원장 공간 앞에 CCTV가 있을 것이다. 빨리 압수수색을 해야 한다. 메모를 입수해서 필적 감정하고 CCTV 가져다가 감정하고 탄핵 공장의 트리거가 홍장원인데 이에 대해서 수사를 않는 것 되느냐. 1분만.
1분 더 드리세요.
그래서 12.3 내란 당시에 그 홍 차장의 촬영한 CCTV가 존재하고 이를 검증해야 된다고 첫 주장을 했고, 그리고 나서 본인이 그 주장을 했고, 그 다음에 조태용은 탄핵 심판에 나와 CCTV를 공개했어요. 그 전에 성일종 위원장이 이 얘기를 하기 전에 특검에서는 성일종과 조태용의 통화 내용도 통화했다는 사실도 확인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탄핵 공작하는 했다라고 프레임을 씌우기 위해서 홍장원을 마치 CCTV 비밀을 공개해서 이렇게 했었고, 또 특전사령관의 문제도 마찬가지. 저와 박선원이 공작을 해서 회유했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저는 특검에서 빨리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국방부 차관 생각은 어떠세요?
예, 저희 국방부는 TF를 구성해서 내란 관련한 군 내부의 내용들을 엄정하게 조사를 하고 있고 제보까지 받고 있는데 추가적으로도 조사를 철저하게 해서 엄정하게 조치할 계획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김병주 의원님 저와 관련돼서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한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마 오늘 뉴스 난 거 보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같은 동료 의원이니까 사전에 저한테 물어보셨으면 더 좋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원점 타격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국방부에서 먼저 발표한 거예요. 원점 타격을 하겠다고. 이게 서울경제에 나와 있습니다. 김병주 의원님 이거 확인하시면 되는 건데 여기에 생화학무기나 치명적인 우리 국민을 이게 위협을 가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24년도 7월 8일 날 이미 원점 타격을 하겠다. 이 오물풍선이 넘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얘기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뭐 홍장원 얘기를 하시고 그러는데 이건 대정부 질문할 때 한 겁니다. 그리고 통화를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통화한 거 맞습니다. 그런데 이 통화한 내용은 저 뒤에 앉아 계신 국방부 관계자가 있을 때 통화한 겁니다. 국익을 위해서 한 겁니다. 이런 거를 좀 확인하고 좀 말씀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강선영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차관.
내란 내란 하고 있는데 내란의 경기를 일으킨 사람 많아요. 도둑이 제발 저린다는 말 이럴 때 쓰는 겁니다. 혹시 그 TF에서 국군 의무사령부 이번 내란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 조사한 적 있습니까? 국군 의무사령부 없죠.
국군 의무사는
국군 수도병원 조사한 적 있습니까? 없죠.
포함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없죠.
예,
정보사령부 문상호와 무슨 짓을 했는지 조사하십시오. 취조하고 불법적으로 자백을 해서 거짓 진술을 끌어내기 위해서 무엇을 만들었고 어떤 화학 제품으로 뭘 하려고 했는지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각한 일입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조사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방금 저기 김병주 의원 말씀이 계셨습니다만 이 내란 세력들이 말이죠. 증거 인멸하는 데 그치지 않고 홍장원 차장같이 이렇게 새로이 증거를 제시하는 것을 아예 없애버리려고 처음부터 증거 조작 왜곡에 다 나섰는데 정말 유감스럽게도 이건 저의 오해일 수도 있습니다만 유감스럽게도 우리 성일종 위원장이 이름이 거론되고 있어요. 국방위원장이 왜 국정원장한테 전화합니까? 정보위원도 아닌데. 그게 무슨 국익입니까? 내란을 숨기고 탄핵을 뒤집었고 그것이 국익입니까?
홍장원 CCTV 처음에 어떻게 됐느냐? 조태용이 데리고 간 보좌관이 있습니다. 국회의원 출신이죠. 그 국회의원 출신이었던 조태용이 국정원의 비서실로 데리고 간 보좌관들이 있어요. 그 보좌관들과 성일종 위원장이 조태용과 통화한 이후에 성일종 위원장의 보좌관과 조태용의 국정원 보좌관 간의 연계와 연락, 구체적인 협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사해야 됩니다. 그것도 특검에 고발을 해 주십시오. 기왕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국익을 위해서 하셨다고 하니까 얼마나 그것이 국익인지 내란 옹호인지 모르겠습니다. 지난번에 각 군 사령부 그리고 육군, 해군, 지작사 가서 국정감사 시작할 때마다 우리 사령관들이 내란에 연루된 것에 대해서 국민들께 사죄한다 그랬을 때 펄펄 뛰신 분이 계세요. 그 사람이 바로 성일종 위원장입니다. 왜 내란이라고 하냐고. 그 증거인멸 본능이 계속돼서 확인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것은 707 특임대 김현태를 불러가지고 논의하더니 오로지 차관 하나 김현태 하나 불러놓고 국방위원회를 열었어요. 전례 없는 일입니다. 그때 당시에 국방장관 대리였던 직무대리였던 김선호 차관도 이런 일이 없다고 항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예, 더 드리세요.
그럼 국방위원장으로서 내란의 진상을 밝히기는커녕 내란 내자만 나오면 거의 발작적 경기를 일으켰다. 이건 저의 주관적 평가입니다. 를 보이시면서 사령관들 말도 못하게 막으면서 왜 저런가 했더니 결국은 홍장원 CCTV 검증하자고 하면서 그 당시로서는 처음 나왔던 증거를 인멸하고 조작하게 하고 가만히 있던 조태용 국정원까지 흔들어 댔다면 이거는 중대한 내란 행위에 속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관련된 다른 합참 관계자들, 성일종 위원장과 연락한 다른 합참 관계자들은 과연 없는지 그것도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할게, 알아서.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박선우 의원님 발언에 대해서 정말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계엄이 있었던 날은 우리 국방위가 일본에 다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일정을 안 가신 분도 있었습니다. 모든 일정을 밤을 새우고 그 12시간 넘어서 항공사하고 연결을 해서 표를 구해가지고 제일 첫 비행기로 들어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정원장하고 통화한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저 뒤에 배석하고 계신 우리 국방부 관계관이 함께 있을 때 전화를 한 겁니다. 아주 방산과 관련된 국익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국방위 연건 얘기를 하셨는데 김현태 대령 얘기를 하시는데 계엄이 나고 민주당에서 상임위를 열어달라고 할 때 제일 먼저 제가 열은 게 접니다. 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안으로 받고 국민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거고 그 상임위를 열고 난 이후에 의원님들께서 제가 안 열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전에 여기 계셨던 박범계 의원님도 저한테 개인적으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국민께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국방위를 제일 먼저 열은 거고 박선원 의원님과 김병주 의원님이 곽종근 사령관을 가가지고 만나는 와중에 여러 의문이 있어서 문제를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시는데 같은 상임위에서 저한테 미리 물어보시면 제가 먼저 대답을 했을 겁니다. 뭐 충분히 의원님들 얘기하실 수 있는 사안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은 제가 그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선희 의원님 하시고 황 의원님 하시면, 예. 황 의원님 먼저 하시고 백선희 의원님 하시지.
네, 노상원 수첩과 관련돼서 좀 질의를 하고자 합니다. PPT 띄워주시죠. 지금 보는 바와 같이 노상원 수첩입니다. 수거 대상 처리, 민간 대형 선박 군함하고 폐군함.
얘기할게.
저쪽 우측에 보면 전문 프로가 필요한데 외부 중국 가로치고 용역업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12.3 내란과 관련돼서 노상원 수첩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사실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전문 프로가 필요한데 외부 중국 용역업체라는 이 내용입니다. 여기에 보면 수첩에 보면 연평도도 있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재명 대표, 그리고 우원식 의장, 김민석 총리, 정청래 의원, 뭐 다양한 많은 분들에 대한 인사에 대해서 수거와 처리 내용들이 기술되어 있는데, 여기 이와 관련돼서 외부의 프로, 중국의 용역업체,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좀 여쭙고자 합니다. 평소 우리 과거에도 정보사가 임무 수행 목적으로 중국의 용역업체들을 해왔죠.
그 부분 관련해서는 이제 굉장히 기밀된 상황인데 저희가 관여하기 어려운.
제가 확인해 보니까 그렇게 확인해 보니까 과거에 워낙 폐쇄적인 조직이다 보니까 그 지금 국방부 우리 차관께서 지금 확인이 안 되시는 것 같은데 그랬어요.
예.
거기에다가 제가 복수의 예비역 장성들을 통해서 확인한 결과는 현재의 문제의 용역업체를 D업체로 특정할 수 있다라는 의혹들을 줬어요. 이게 사실이면 우리 국방부 차원에서 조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사해야죠.
수사는 지금 특검에서 진행 중에 있는데 군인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 특검에서 하는데도 지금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실질적으로 정보사기 때문에 블라인드 치고 굉장히 비공개로 하기 때문에 특히 중국의 용역업체 동원됐다라는 이 내용과 관련돼서는 지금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제가 확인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돼서 우리 국방부 차원에서 조사를 철저히 하고 그리고 특검에 다시 문제가 있으면 수사 의뢰까지, 조사와 수사 의뢰까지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정보사에 대한 개혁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확실한 내란에 대해서 이 내란의 불법 세력으로 사병으로서 이렇게 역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게 차단하고 처벌하고 규명하고 그 진실을 밝혀내는 게 저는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또 하나는 이 D 업체에 우리 정보사와 정보사에서 근무했던 분이 지금 현재 여기 간부로 있다라는 그런 의혹들이 꾸준히 언론을 통해서 지금 제기되고 있어요. 이 부분까지도 철저히 조사를 해야 됩니다.
예, 의원님 주신 말씀 무겁게 인식하고 <clears throat> 정보사에 대해서 조사가 진행 중에 있는데 더 철저하게 조사를 하고 조사 과정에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의혹들이 추가 발견이 되면 수사로 전환하거나 또는 수사 의뢰를 할 수 있는 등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정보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정보사 내부 고발자의 제보 내용 알고 계시죠? 군 인권센터를 통해서 계속해서 문제 제기도 됐고 국방부 차원에서 지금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정보사 관련되는 건 여러 건들이 있었는데 특정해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 건들이 있는데 지금 내부 고발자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내란에 가담을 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그 조직에서 간첩 모함까지 받은 피해자가 정식적으로 감찰을 요구했는데 오히려 국방부 정보본부 감찰조사관은 되려 신고를 철회를 요구했다라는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과 관련돼서 당시 감찰 결과와 감찰 조사관의 신고 철회 종용 경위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를 하시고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만약 그런 일이 있었다면 철저히 조사해서 엄정하게 조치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그 문상호 당시 2024년 8월 초에 보면은요, 정보사 인사관리 예규 개정을 조속히 추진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8일 만에 공작관 자격 해임 12에 회부를 해요.
1분 더 드리세요.
그래서 계엄 내란 준비에 비협조적인 인원을 제거하고 휴민트 조직을 장악하기 위한 통제 수단으로 저는 이렇게 제도를 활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 군 인사와 관련돼서는 중립성, 정치적 중립 의무를 심각하게 훼손됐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보사의 예규 개정을 신속하게 해가지고 그 당시에 법무나 감사 이런 라인들이 이렇게 했을 때 법무나 감사 라인이 작동이 됐는지 이 내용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검토 결과를 저한테 보고해 주시기 바라고. 그래서 특히 내부 고발자와 관련돼서 우리가 그냥 개별 장교의 그 인사민원이라고 받으면 안 돼요. 12.3 내란 사태 연장선상에서 발생한 아주 잘못된 구조적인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내부 고발자에 대해서 보호 또 명예회복이 될 수 있도록 철저히 우리 국방부 차원에서.
예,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사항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참고로 휴민트 인원 원복 관련되는 심의는 중지하도록 지시를 해서 현재 심의는 진행되지 않고 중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내부의 인사 관련되는 규정이나 여러 가지 법규 등은 전반적으로 검토하고 들여다봐서 의원님께서 우려하시는 부분들이 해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향후에 추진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차관님 이게 민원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예, 정보사 개혁과 특히 휴민트 부대에 대한 개혁과 밀접히 연관이 돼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발자에 대한 보호 그리고 치유, 명예회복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국방부 차원에서 장관님과 차관님이 앞장서서 관심 있게 이 내용을 확실하게 대책을 강구해 주셔야 돼요.
예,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박선원 의원님 아까 말씀하셨는데 제가 두 개를 빼먹었어요. 혹시 보좌관들이 뭐 통화한 거 있냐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전혀 없습니다. 마음 뭐 예, 그걸 다 조사했겠지요. 그 다음에 발작 그 내란 얘기만 나오면 발작 증세를 나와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아 이거 참 좀 그래도 표현을 좀 점잖게 해주십사라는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예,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법 체계가 있습니다. 헌재에서 판단하는 것은 위헌적 판단을 해서 대통령이 파면이 된 것이고 지금 내란이냐 아니냐는 것은 형법 87조에 의해서 지금 법원에 판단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란이 판단이 재판도 안 나왔는데 지금 내란이라고는 용어를 행정부에서 쓰는 것은 적절치 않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기한 것입니다. 누구나 다 제기할 수 있는 이야기고 그게 논리적으로 맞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제기한 건데 이거를 발작 증세라고 표현하는 것은 심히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행정부도 특히 우리 차관을 비롯한 우리 공직자들은 이게 법원의 판결이 날 때까지 이 용어는 신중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 박선원 의원님, 제가 얘기를 하면 좀 듣고 얘기를 하셔야지. 그걸 이렇게 끼어들어 가지고 누가 그렇긴 그래요. 모든 분들 다 발언 기회 드리고 공정하게 하잖아요. 박선원 의원님 더 추가하면 하시면 내가 드릴 건데 그걸 그렇게 내가 얘기하는데 방해를 놓으시면 이게 상임위가 제대로 운영이 되겠습니까?